경기도 다낭입니다. 다낭의 호텔들과 맛집들은 어떤 모습인지, 어떤 음식이 유명한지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출발합니다. 이거는 싱가포르에서 많이 본 모습이죠. 저기 용다리가 밤에 불을 켜니까 아주 이쁘네요. 다낭입니다. 하노이를 중심으로 베트남 북부 여행을 마치고요, 다낭에 왔습니다. 베트남에 도착한 지도 벌써 많은 시간이 지났네요. 베트남은 한국인 무비자 기간이 사십오 일이라서요. 남은 기간 동안 부지런히 열심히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역시 베트남은 엄청 시끄럽습니다. 여기는 제가 다낭에 와서 첫날을 묵게 된 호텔이에요. 베트남 로컬 골목의 감성입니다. 맛집을 찾아가는데 이렇게 골목 끝에 있나 봐요. 여긴가 보네요. 골목 끝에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많네요. 분위기는 대충 이렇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 미슐랭 맛집이네요. 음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 합쳐서 칠만 오천 동이고요. 한국 돈으로 한 사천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아주 맛있네요. 종업원들도 친절하고요. 맛집 탐방 중에 처음으로 추가해서 먹습니다. 여기 종업원들도 다 착합니다. 친절하고요. 여기 가격 중에 반새우가 팔만 동이라서요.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보통 로컬 음식이 반새우 같은 경우에 육만 동 하거든요. 살짝 비싸구나 했는데 저거는 이 인분이랍니다. 팔만 동은요. 반새우 네 장이 나오는 거래요. 저 혼자 왔으니까 두 장 주고 일 인분은 사만 원이랍니다. 아, 사만 동이요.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인데요. 문 닫을 준비하시네요. 뭐 그렇게 따지고 나면 매우 싼 거죠. 아주 잘 먹었습니다. 싸게. 음식들이 기름기가 없어요. 이렇게 뭐 느끼하지도 않고요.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어쨌든 다낭 밤거리요. 무척 시끄러워요. 하지만 참 좋죠.
어, 이 호텔 체크아웃 했습니다. 뭐 그냥 그냥 지내긴 괜찮은 호텔 같아요. 가격이 싸고요. 대신 수영장하고 짐이 없습니다. 당연하겠죠. 그리고 많이 좀 시끄러워요. 대신 인터넷이 엄청나게 빠르네요. 베트남의 롯데리아입니다. 여기 밥도 팔아요. 태국처럼 케첩이나 소스 같은 건 여기서 펌프 해갖고 먹으면 되고요. 그리고 친절합니다. 가격은 한국보다 조금 싸요. 밥 들어가 있는 세트 같은 경우에는 사만 육천 동인데요. 한국 돈으로 한 삼천 원 정도 됩니다. 친절합니다. 베트남 국기가 딱 있네요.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한국처럼 이렇게 디시도 해줍니다. 좋습니다. 드래곤 브릿지 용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제가 예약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용다리 근처 호텔이에요. 자, 만 오천삼백 원짜리 방입니다. 방은 조금 작은데요. 가격이 싸니까요.
뭐 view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사 층 방을 줬고요. 제일 싼 방이에요. 어, 제일 싼 방은 사 층까지 뿐이 안 된답니다. 뭐 태국에 비하면 엄청 싼 거죠. 태국에 이 돈이면요, 아주 형편없는 데 가야 돼요. 호스텔이나 한 십육 도미토리 룸 정도 가야 됩니다. 위치는 마트도 옆에 있고요. 그리고 해변도 뭐 걸어갈 만해요. 그리고 용다리도 바로 앞에 있어 갖고요. 저기 한강입니다. 괜찮습니다. 다낭에서 맛있다는 나베프수아에 왔습니다. 맛집이에요. 구글 평점도 높고요. 많은 한국 사람들이 다녀갔답니다. 입구부터 한국 한국 하네요. 가격도 뭐 비싸지 않습니다. 칠만 동에서 팔만 동 정도 하네요. 식사는 사만 동, 오만 동짜리도 있네요. 반새우가 팔만 구천 동 하고요. 스프링롤이나 새우튀김이 육만 오천 동 정도 합니다. 내부 모습은 대충 이렇습니다. 지금은 식사 때가 아니라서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좀 늦은 점심을 먹어야 해서요. 일이 있어 갖고요. 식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종업원 중에 한국말 할 줄 아는 사람도 있네요. 메뉴판도 한글로 적혀 있습니다. 음식값은 약간 저렴한 편입니다. 저기 카운터에 앉아있는 직원이 한국말 잘하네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삼만 구천 동이고요. 보통 국물 있는 국수를 시키는데요. 저는 비빔국수 비슷한 국수를 시켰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맛있네요. 유명한 만큼 음식이 맛있네요. 인테리어도 베트남 소품들을 이용해 갖고 깔끔하네요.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가격도 싸고요. 나베프수아에서 밑광국수 잘 먹었습니다. 밑광국수가 뭔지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미는 밀가루를 얘기하는 거고요. 꽝은 여기 근처가 꽝남성이에요. 그래서 밑광국수가 된 겁니다. 라이스 페이퍼 하나 주고요. 그리고 새우도 한 마리 넣어줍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밑광국수는 다낭의 미케비치 쪽이나요, 한강 쪽에서 주로 많이 팝니다. 다낭 시내에서도 많이 팔고요. 다낭에 오시면 자주 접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낭의 밤풍경 아주 예쁘죠? 저기 용다리도 보입니다. 앞에 대형 크루즈 형식으로 된 음식점인가요? 카페인가요? 그런 것도 있네요. 대형 크루즈 모양의 카페인가요? 이게 식당인가요? 클럽이네요. 아주 멋집니다. 다낭을 다녀도 이 한강 부근이 제일 밤에는 아름다운 것 같아요. 건너편에는 각종 식당들하고 카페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싱가포르에서 많이 본 모습이죠. 여기 패키지 여행 오신 분들이 많네요. 세계 각국에. 태국 사람, 중국 사람, 뭐 인도 사람 할 것 없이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용다리 근처에는 역시 사람이 많죠. 사진 포인트나 아니면 경치 좋은 곳에는 이거 앉은뱅이 의자하고 이렇게 식탁을 깔아놓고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베트남인들은 틀리죠. 건너편에는 이렇게 식당가가 쭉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싱가포르의 머라이언을 닮은 동상 앞에는 각국의 패키지 차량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미꽝 꼬사오라는 미꽝 맛집에 왔습니다. 다낭에서 맛집으로 꽤 유명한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슐랭 맛집이에요. 가격이 대략 이렇습니다. 육만 오천, 칠만. 근데 이거는 드시지 마세요. 삼만 오천짜리가 정통이에요. 똑같습니다. 육만 오천 동짜리에는 개구리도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분위기는 대충 이렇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맛있겠네요. 사만 오천 동입니다. 밖에 풍경이 아주 아름답죠? 나온 국수에서 신맛이 나갔고요. 상한 맛이 났어요. 그래서 다시 바꿔줬습니다. 친절하게 바꿔주네요. 그러면 맛집 다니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죠, 뭐. 반드시 리뷰가 맞다고만 볼 수가 없어요. 베트남에서는 흔한 일이니까요. 상했다고 얘기하니까 그릇만 바꿔 갖고 왔습니다. 국수는 그대로네요. 제가 먹었던 국수 같아요. 그릇만 바꿔 갖고 왔습니다. 그래도 여느 베트남 식당과는 좀 틀리네요. 음식값은 받지 않겠다고 합니다. 어, 웬만하면 먹을 텐데 도저히 먹을 수가 없네요. 그냥 나왔습니다. 국수를 한 입 무는 순간 갑자기 쉰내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베트남은 이런 데가 종종 있습니다. 위생에 대해서 관념이 없고 그리고 음식에 대한 윤리의식이 조금 부족해요. 오늘 어쨌든 다른 곳에 가서 식사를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늦은 저녁이거든요. 결국 그 가게 옆에 있는 해산물 식당에서 저녁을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조개구이 무침이 한 칠만 동 정도 되는데요. 한국 가격으로 하면 삼천육백 원, 삼천칠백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맛조개네요. 먹음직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